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한날도 은혜로 잘 마무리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오순절 저녁 기도 여덟째 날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기도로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으로 손을 들어 기도할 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디모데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간절하고 목회할 때 꼭 필요한, 우리가 성도들의 삶에서 꼭 필요한 것을 말해주고 싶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기도할 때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각처에서, 너희 기도의 처소에서, 삶의 처소에서 남자들이, 남자란 것은 가족의 대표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여기는 아내들과 가족들, 자녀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겠지요. 분노와 다툼이 아닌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때로 분노로 다툼으로 얼룩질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아닌 거룩한 손을 든다는 것은 그 안에 영적인 의미가 있음입니다. 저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기-, 손을 들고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높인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사 편 일 절로 삼 절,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말로만 표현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몸으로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몸을 굽혀 인사한다는 것은 상대방을 향한 존경의 예의요 사랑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예배한단 말은 엎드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기도를 받으시고 저희의 예배를 통해 영광 받으시옵소서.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표현입니다. 예배 가운데 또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손을 들어보십시오. 손을 들 때 하나님이 그 손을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손을 든다는 것은 믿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육 절 보면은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백성들은 손을 들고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손을 든다는 것은 그것이 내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선포의 고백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손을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이 손을 들 때 승리를 주십니다. 손을 들 때 담대함을 주십니다. 손을 들 때 영적인 승리를 확신하게 하는 것입니다. 손을 드는 기도는 믿음의 선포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선언하십시오. 영적인 전쟁에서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이기고 있음을, 끝까지 승리를 쟁취함을 여러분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손을 든다는 것은 축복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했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드는 것에는 축복권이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손을 들어 기도하는 것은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배우자를 위하여, 부모님을 위하여, 형제를 위하여, 친구들을 위하여 손을 들 때에 그 기도의 축복이 그들에게 전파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손을 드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손을 들어 축사하시고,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 손을 든다는 것은 이러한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손을 든다는 것, 첫 번째로 하나님을 높입니다. 그때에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손을 드는 우리를 하나님이 붙잡아 주십니다. 손을 드는 것은 믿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적은 믿음이라도 믿음을 선포할 때 하나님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손을 드는 것은 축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축복권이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기도의 마음을 가지고 잠시 있는 곳에서, 가정예배에서, 삶의 현장에서, 오늘 침상에서 기도함으로 손을 들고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한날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시고 기도하면서 오늘의 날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